우리 심판 한 명만 봐주자.
어, 누가 한, 아, 아니구나.
너다.
너야.
아, 그래 뭐야?
야, 그럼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잘못 오랜만이야.
뭐 변, 변태 같은데 좀? 약 거래하는 사람 같아.
야, 파워에이드 제로가 있더라.
진짜?
뭐가?
아니 세상에 이렇게
파워에이드 제로가 있대.
요즘 다 있잖아, 제로.
세상에 아니 내가 아 제로 아니야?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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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
어.
와우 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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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해줘.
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뭐래? 참외래?
참외가 뭐야?
나, 나 지금 다치면 안 돼.
왜?
다음 달에 시험이야.
근데 나도 우리 모두 다 지금 다치면 안 돼?
어. 어.
야 근데 의지가 대단한 걸?
근데 수요일에 디스크 터졌어.
아이고.
뭐 하다가?
운동하다.
이 자식. 비 오- 많이 오, 비가 많이 오나 봐? 빗소리가 들리는데?
새벽에 엄청 쏟아졌어.
그래?
어.
어, 저 빗소리 들린다. 좋은데?
저희가 오감이 장난 아니에요.
귀라우드.
응.
여기 오니까 약간 무빙이 생각나는 분. 어때?
무빙 안 봤는데요?
눌러야 돼, shot clock.
아, 근데 이거 우리가 골을 못 넣는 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왜, 왜 안 들어가지 뭔가?
네. 아 지금 뭔가 안 맞는 것 같아.
지금 한 10점
아, 인천에서 할 때 아, 압살이었는데.
응.
기억나지?
아 그때는 그냥
아, 그때 막 100점도 넘기고.
네. 200점 정도.
아, 오늘 뭔가 이상해.
오늘 야간하고 온 거 아니야?
아침이라서 그런가 보다 오늘.
아, 그런가?
어제 야- 연가 썼지.
아, 너무 일찍 일어나서 그런가 보다.
야, 이걸 위해서?
그렇지.
오늘 보드게임?
니 안 할 거잖아.
할 거야. 나 보드, 아니, 나 보드게임 하려고 연차 썼어.
니 야간이잖아. 아, 그래?
야 성우야 너도 보드게임 하냐?
아, 이 게임 한 번도 안 해봤어.
응.
친구가 없어서.
나도.
성수 온대? 또? 저 어떻게 아, 저거가 그제 전화했거든.
성수가 왜 와? 아 보드게임 하러?
어.
성수 올 거 그러면?
야, 주성이는 언제 만나기로 했어?
다음 주 수요일.
주성이가 누구지?
키 조그만한 애.
웰시코기 같은 애.
진우 알죠?
어.
진우랑 똑 친구.
앙끄, 앙가르메, 앙가르메.
주성이가 그 창목이랑 농구 안 한다는 친구야.
어.
어?
아.
넌 그거 어떻게 알아?
알지.
어? 저도 몰랐었는데.
맞죠? 아, 몰랐어요?
왜?
아, 단톡방에서 말했다던데.
아니 나갔어 단톡방을.
아, 진짜? 와.
동점.
아, 나 무릎 보호대 찰까? 차면 플러스 2인데, 알지?
참.
어, 건신 건정.
그것도 하지 그래? 이거 벨트 <laughs> 보합 벨트도 차지 그래?
뭐지?
오. 매심.
근데 3초라는 게
잠깐만, 왜 이렇게 몸이 동그라졌어?
3초라는 거는 3초야.
어?
아니 뭐
아, 너 요즘 헬스도 안 해?
귀에 가면 귀걸이고 약간 코에 가면 코걸이 느낌이야.
야, 이거 비 오는 소리야?
어.
얍.
아, 너 우리 말할 때 뭐 들었어?
나 우산 없는데?
괜찮아. 나 있어.
너 차 있잖아.
차 없어.
나 있어. 누구 차 탈 거야?
나 걸어왔어. 어, 나 너 차.
야, 너 친구 많잖아. 효민이 형, 효민이 형, 효민이 형, 그 뭐야, 우산 줘요?
골라 타야겠다, 차.
나 있어. 나 항상 갖- 갖고 다니지.
아, 너무 매력적이다.
아니, 군, 군산까지 가야 돼.
군산? 아, 군포?
벌써 타고 싶어.
군포. 군산까지 가면 좀 멀죠?
좀 멀지?
저거 담배 펴?
존나.
아, 왜 한 번도 몰랐지?
그거 가혹 차량이잖아.
어, 나이스.
와우. 아니, 관웅이가 요즘 좀 잘해줬어.
해짓, 해짓, 해짓.
요즘 농구 연습하나 봐, 쟤.
나 하는데.
저 가서 턱걸이 해도 되냐?
소리. 나 하는데 왜 안 돼?
어?
나랑, 나랑 같이 하자. 나 턱걸이 한 개도 못 하는데.
아니, 우리 잘, 우리 할 수 있어.
저 한 개가 안 돼.
우리 유기적으로 해보자.
어 뭐야 저 신발도 바꿨네?
나 약간 자신감이 없어, 슛에 지금.
아직
나도.
슛 연습만 하는데.
뭘 바꿨다고?
형,
15%?
아, 지금 뭔가.
12야? 15?
쏘기 싫죠, 그냥.
아유, 못 쏘겠어요. 마음이 일단.
12? 아
나는 그냥 쏘기가 싫더라고.
아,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지?
저기요.
때리고 싶으면 종로로 와. 너가 때릴 애들은 많아.
경찰들이 게이. 너 1만 원 좋다.
아, 경찰 아니라 그냥 게이였어.
게이차. 게이차.
아, 이게 낫지. 아, 이거 못 찍었어.
야 누가 야 누가 보톡스를 맞아? 얘가?
<laughs> 득점 후 걸어가는 모습.
아 쟤- 걔는 연예인이잖아.
김관영.
쟤도 받았다고?
관웅이가 보톡스 맞았다고?
오빠 지가 하는 건 이해. 지가 이해하는 건 이해하고.
야, 근데 이거 알아? 태봉이 1년 뒤에 맞, 맞는다? 쟤 항상 저래. 어. 아니, 아니. 야, 단톡방에 사진 올려. 상남자 특 보톡스 맞음 이지랄 하면서 사진 올릴 거야, 분명히.
치과 맞는 거는 괜찮다 그러고.
야 언제 역전했어?
어, 신압으로 가랑비 옷. 우리 나는 약간 개센 보톡스를 맞는 거는 약간 거의 음경 확대술이랑
우리 그때 마지막으로 한 게 언제지?
나 우리 말 좀 조심하자.
쌀먹 다친 날?
그, 어, 그날이 언제지?
그거 한 3개월 됐을걸요?
나도 아까 발견했어.
거의?
아, 그렇게 오래됐나?
거의 3개월 됐을 거예요.
야, 근데 왜 영상을 두 개나 찍는 거야?
그러니까.
왜지?
아니 이거는 우리가 보려 한 거고 이건 성주 형님 취미야.
아, 이거 너는 아, 아, 이, 아, 이건 놀리려고 찍는 거야, 지금? <laughs> 놀리기 증장, 증장용.
이거는 돌, 돌려치기 하려고.
그러면
그거는 저거는 디스코드에서 얘기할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를
즉시 얘기해야 돼.
아, 아, 그러면 태봉이 괜찮네.
받으면 되잖아.
아까 녹음. 디스코드용이면.
음.
내 유튜브에 올라가는 게
아이,
근데 근데 유출은 어떻게든 된다.
아, 오케이.
아니, 태봉이는 디스코드용이 아니라 텔레그램용이야. 그거, 그 정도면.
아 내가 볼 때 내가 볼 때 한주 유출시킨 다음에 그걸로 현지.
나이스 패스.
어우, 나이스 패스. 어우, 까비.
어, 나이스. 어.
왼손잡이신가? 장난 아닌가?
아 2야 2.
나 이거 입는다. 이겼다 이겼다.
왜?
어, 가,
누구 건데?
3,
강해지겠다는 뜻이죠.
이게 왜? 이게 입으면 강해지는 거야.
1.
예, 핸즈잖아.
야 2초에 1이라고 하면 어떡하냐?